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TKC 초대석 진행의 김세연입니다. 오늘은 이십일 희망재단 변종덕 이사장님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사장님, 어, 시청자 여러분들께 그동안 코로나십구로 어려움을 겪어온 한인사회에 먼저 인사 말씀 좀 부탁드립니다.
네. 네. 아, 어, 저희 이십일 희망재단에서는 어, 지금 서류 미비 가정을 돕고 있습니다. 어, 참 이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참 여러분들이 많이 도와주셔서 이 어려운 한 가정 한 가정을 지금 잘 돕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 어, 그런 마음을 버리지 마시고 우리 이웃에 어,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도움을 좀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사장님께서 이렇게 서류미비 한인분들에게 현금 지원 이런 돕기 캠페인을 처음 시작하셔서 지금 많은 단체에서도 이렇게 확산이 되고 있잖아요. 어떻게 이렇게 도울 수 있는 방안을 생각해내시게 된 건지.
예, 저희도 아주 어, 얼마나 그 흡족한지 모르겠어요. 저희가 시작한 이래로 한 달, 어, 한 달이 지난 후부터 여, 어, 여러분들이 그 참 도네이션을 해 주셔가지고, 뭐 특히 어, 그 미국 사람인데 어, 조지 솔로스 같은 분은 뉴욕 시에다가 이천만 불씩이나 기탁을 해서 이 서류 미비 가정을 도우라고 이렇게 했기 때문에, 또 이번에 어, 시에서 민권센터에서는 한 칠십만 불 정도를 한인 가정을 도우라고 이렇게 어, 위탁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뭐 그것뿐만 아니고 뭐 한국에서까지 모금을 해가지고 이제 어, 여기 서류 미비 가정을 도와주라고 그랬고, 또 뭐 다른 분도, 다른 분들도 미국 사람한테까지 이게 번져가지고
네. 네.
어, 참 많은 분들이 뭐 십만 불, 어, 어, 아니면 한 백 가정을 도와달라 이런 어, 이게 아주 확산이 됐습니다.
음.
그래서 어, 저희로서는 얼마나 그게 다행인지 모르겠고요. 어, 또 이, 지금까지 나와 있는 그 모금된 금액이 어, 우리 한국 사람뿐만이 아니고 또 우리 소수민족 지도자 여러분들 전부 다 그 서류 미비 가정이 다 커버가 될 수 있으면 어, 아주 얼마나 어, 다행인지 모르겠습니다.
네, 이렇게 훌륭한 일을 해주셨는데요. 지금 뉴욕과 뉴저지 서류미비 한인 여러분들께 지원금이 전달된 것으로 알고 있는데 지금까지 한 몇 가정 정도가 지원을 받으셨는지 그 현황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신다면.
예, 저희가 지금 시작한 이래로 저희 어, 이십일 희망재단에서 제일 처음에 시드 머니로 어, 십만 불을 저희 희망재단에서 내놓았거든요. 어, 그러고 나서 이제 모금을 하기 시작을 했는데, 음, 참 이렇게 어려운 시기에서도 그 모금된 금액이 한 십만 불이 넘었어요.
음.
그래서 참 저희도 보람이 있고, 어, 그 돈으로 약 지금 현재 한 사백 가정을 도와줬어요.
네.
어, 이제 그렇게 도와주다 보니까 입에서 입으로 어디서 나 뭐 이렇게 도와줘서 받았다 뭐 이렇게, 어, 얘기를 하는 게, 어, 그 미국 사회도 퍼져나가 가지고 미국 사람들도 지금 동참을 해가지고 이 문제는 한국 사람 문제뿐만이 아니다.
음. 네.
소수민족 지도, 아, 소수민족 그 서류 미비 가정이 얼마나 많겠느냐.
음.
그래서 그분들을 도와주자 해가지고 아주 도네이션을 하면서 지적을 해서 도네이션을 하곤 그럽니다.
음. 네, 이렇게 도움을 받으신 서류미비 이런 가정에서 굉장히 큰 힘이 되었을 것 같은데요. 이사장님께서 이제 신청자분들을 직접 이렇게 인터뷰하신 걸로 알고 있어요. 그 인터뷰하시면서 어떤 감정을 느끼셨는지 또 가슴 절절한 이런 사연들이 있었는지 <clears throat> 궁금합니다.
예, 그 정말 그 속에 들어가서 그분들하고 직접 이렇게 얘기를 해보고 그러면 아 정말 어, 제 주머니에 뭐 단 십 불이고 백 불이고 있어도 내놓고 싶은 이런 심정입니다. 이제 그 중에서 예를 들면은 한 할머니는 사무실로 직접 찾아왔어요.
네.
찾아와가지고 뭐, 어, 가정 형편을 전부 얘기하면서, 어, 이, 정말, 어, 정말 돈이 필요하다고 그러고, 또 어떤 분들은, 어, 이제 해당이 안 된다고 그러니까 거기서 막 눈물을 흘리면서 우는 분들도 있고, 또 어떤 분은 뉴저지에 저희가 출장을 가서 그때 열여섯 가정을 도와드렸는데 저희가 세 분을 도와드렸어요.
음.
한 오십여 분을 뉴저지 있는 분을 도와드렸는데, 그 제일 처음에, 어, 첫날 거기에 갔는데 한 분이 그, 그날 또 비가 좀 부슬부슬 왔는데 두 시간 동안을 걸어서 찾아왔어요.
네. 네. 오.
<laughs> 아니, 그래서 그 얘기를 쭉 듣다 보니까 얼마나 이게 좀 애처로운지 그, 그분이 이제 끝나고, 어, 이제 직원 한 분이 집에까지 데려다 줬어요.
네. 음, 네.
차로. 두 시간 또 걸어가야 되잖아. 비 오는데요.
네.
그러면서 얼마나 고맙다고 그러는지 그냥 편지를 장문으로 <laughs> 써서 보냈고, 이런 걸 보면은 정말, 어, 그분들을 볼 때 정말 눈물 나요.
음.
제가 옆에서 그 얘기하고 이러다 보면 정말 눈물 나요. 뭐 제가 시간이 없어 그 얘기는 다 못하지만은 예를 들어서 한두 가지만 지금 얘기한 것 뿐입니다.
네.
그래서 이 지금, 어, 참 거기에 그 씨앗으로 다른, 어, 단체에서도 이렇게 돕도록 나왔으니까 그 시민센터에 돈이, 어, 시에서부터 약 칠십만 불이 전달이 됐는데 거기서, 어, 시민센터에서 한 오, 어, 천 가정을 돕기로 했고, 또 다른 데서 또 들어왔는데 거기서 또 백 가정을 돕기로 했고, 또 저, 어, 한국에서 십오만 불이 모금이 돼가지고 아주 지적을 해가지고, 어, 뉴욕에서 된 게 아니고 한국에서 십오만 불을 모금을 해서 이 서류 미비 가정을 도와주라고, 어, 뉴저지에 있는 초대교회에 맡겼는데, 어, 엘에이에 오만 불이 지정이 됐고, 그리고 뉴욕에서는, 어, 그 뉴저지 초대교회에서 이만 불을 보태가지고 육만 불은 한인회, 또 육만 불은 어, 뉴저지에 있는 케이씨씨를 통해서 뉴저지 한인회 뭐, 어, 이제 그 전부 이십일 희망재단하고 공동으로 하고 있으니까 한인회도 그렇고, 그래서 이런 분들이 이렇게 나서 주니까 얼마나, 예, 다행인지 모르겠어요.
네. 음. 네. 네. 네, 여러 곳에서 이렇게 도움의 손길을 이렇게 모아주셔서 정말 서류미비 한인 분들에게 정말 큰 힘이 될 것 같은데요.
예. 예.
어, 그래도 아직도 도움의 손길이 많이 필요하시죠. 그렇죠?
예, 예, 예.
네, 지금 그 앞으로의 그런 모금 계획은 어떻게 되실까요, 이사장님?
예, 앞으로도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이 진행되는 한 저희는 계속 이걸 도와, 어, 서류 미비 가정을 도와줘야 되겠고요.
네.
그분들이 일할 수 있을 때까지. 어, 그리고 이제 조금 멀리 내다보면은 저희가 뭐, 어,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어, 설립한 단체가 아니기 때문에 항상 어, 우리 주위에 있는 불우 이웃을 돕기 위해서 최대한으로 노력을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사장님, 이 이십일 희망재단의 비전과 그다음에 목표 혹은 앞으로의 뭐 계획이 있으시다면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십일 희망재단을 설립하면서 어, 세 가지 목표를 세웠습니다. 어, 첫째는 불우이웃을 돕는 것, 어, 둘째는 어, 한인 사회를 위해서 일을 하는 단체가 있으면 그 단체를 돕는 것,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어, 이 불우한 가정에서 어, 공부를 하고 싶어도 어, 학자금이 모자라 어, 학교를 못 갈 형편에 있는 그런 학생들, 그러니까 그런 학생들이란 어, 이 서류 미비자 가족이기 때문에 어, 학교에서도 암만 공부를 잘해도 장학금을 못 받습니다. 그래서 장학생을 선발할 때는 어, 그러한 가정을 먼저 우리가 선택을 어, 하려고 어, 계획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말씀 나눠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TKC 초대석 오늘 이 시간에는 이십일 희망재단 변종덕 이사장님과 함께했습니다. TKC 초대석은 다음 이 시간에 다시 찾아옵니다. 고맙습니다.